자, 간지가 만나서 인간을 생하죠. 자, 오늘은 년월일시 어딘가에 축이 있다면 어떤 에너지를 만들어내는가 살펴볼게요. 사주팔자표에서 여기 년을 봤더니 축이 있으면 소띠생이래요. 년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엄마 속성, 아버지 속성을 이어받는단 말이에요. 그 중에 소띠생은 어떤 부분이 강력할까? 이 년에 있는 이 글자는 부모 조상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사주에서는 시간, 공간, 인간을 같이 보셔야 돼. 년에 축이 떴다면, 자, 축은 뭐로 만드냐면 축의 재료는 계신기, 계수와 신금과 기토를 물려받는 거예요. 자, 기토는 탈바꿈하는 능력이죠. 좀 부모 조상의 안 좋은 점은 탈바꿈 시켜서 좀 좋은 쪽으로 바꿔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신, 신금이라는 건 뭐예요? 네가 세상에 태어나서 그 남들과 차이나는 그 개성을 발휘하면서 살아라. 다듬어서 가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 계라는 건 뭐예요? 자신의 자격을 획득하라는 거죠. 자, 소띠생을 축토라고 하는데 음토의 특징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환경에서 적응하고 버티는 능력을 물려받은 거죠. 그 다음에 신금의 특징을 물려받았으니까 테두리를 만들고 자기 영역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가 갖고 태어난 그 자체에서 만족하지 말고 너를 다듬어 가라. 그 다음에는 이 계수라는 것은 아주 기초 물질이잖아요. 절약 정신을 물려받는 거죠. 자격을 획득하고 이름을 획득하라는 거죠. 그러한 미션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디에서 태어났는가를 이제 봐야 되지만, 그리고 소띠생 여자는 방합 속성이 강해서 가족 중심으로 갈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소띠생 남자는 삼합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자신이 해보고 싶은 거 일단은 다 해보고 싶은 그런 쪽으로 에너지가 작동할 확률이 높죠. 물론 소띠생이 해자축이라고 하는 그 겨울에 태어났다면 방합 속성을 더 강하게 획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유축이라고 하는 삼합 구조를 사주에 갖고 있다면 이제 삼합 속성이 더 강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미토를 갖고 있다면 축미충이 되니까 잘 조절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그 부단한 노력, 물기운이 강한 토란 말이에요. 그렇죠? 금기운과 물기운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음의 속성이 아주 강력하게 발달해 있기 때문에 축월, 축시를 상상하시면 춥고 어두운 시간이잖아요. 똘똘 뭉쳐서 이제 버텨내야 되잖아요. 그 절약 정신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의 세상이 법 질서, 그 기록이나 기억에 대한 거, 어린 시절에 대한 추억, 이런 것들이 되게 강력하게 각인이 되는 거예요. 질서라든가 법에 대해서도 좀 예민한 거예요. 어, 깜깜한 그 밤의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무질서한 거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사주 내에서 축이 있다면 관계에서의 그 성실성, 믿음, 이런 것들을 상당히 갖고 태어나는 거죠. 축이라는 것은 삼합으로 보면은 사유축의 마무리 역할, 완성 역할을 하는 거죠. 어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른 역할. 그 다음에 해자축이라고 하는 방합을 또 완성하잖아요. 여기에서도 또 어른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기의 소속 집단, 어린 시절에는 이제 가족이겠죠. 그 다음에 성장 후에는 조직이나 직장 내에서 감당해 나가는 거죠. 양띠생이 미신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하잖아요. 소띠생은 축인 연결고리 역할을 해요. 축이라는 게 우리 자연 환경에서는 휴경지와 같은 거예요. 휴경지. 그 다음에 갯벌, 그 다음에 간척지. 개발이 막 일어날 수가 없죠. 축토가 개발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에 어, 자신의 재능을 제대로 남들한테 발휘하지 않고 보여주지 않고 감춰져 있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세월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축토가 인묘진을 만난다면 이제 개발이 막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제 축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축인 상생이 된다면 연결고리로서 이제 제대로 역할을 하는 거죠. 뭔가 막 개발해내는 추진력이 강력해지는 거죠. 그래서 축토가 무엇을 만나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갯벌과 간척지와도 같다. 이거를 누군가가 이, 이거를 긁어서 이거를 막 둘러 엎어서 개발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소띠생의 쓰임이 커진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쓰임이 커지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가을생은 가을생의 그 특징대로 또 살아가야 되고, 봄생은 봄생의 특징대로 또 살아가야 되고, 그 특징을 우리가 이제 알면 되는 건데, 이게 제대로 터트려지지 않으면 아주 그 휴경지와 같이 깜깜한 밤과 같이 잠들어 있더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태어난 달을 잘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어떤 사람 사주에 월을 봤더니 이렇게 축이라고 써 있어요. 축월에 태어나셨구나. 소달에 태어나셨구나. 소한대한이 있어서 아주 추운 계절에 태어나셨구나. 부모님이 그 탄생시키느냐고 그 추운 계절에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네가 태어날 때 어땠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듣고 자라겠죠. 그 소한대한이라고 하는 그 계절의 특징이 들어가 있듯이 그 아주 그 인내심이 강한 분들이에요. 인내심. 여기서도 우리가 개신기를 꼭 보실 줄 알아야 돼요. 개신기. 축월생들의 버티는 힘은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그 유명 정치인이나 어떠한 영역에서 전문가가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축월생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해 있죠. 축월생은 인정해 주는 거예요. 자, 계수가 있기 때문에 자격을 인정받고자 하고 영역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 공부를 한다면 참 플러스 요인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신금이니까 뭔가 좀 차별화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이거죠. 그 사람만의 어떤 특징이 더 강력해지겠죠. 왜냐면은 월 조건이라는 게 격국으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축월에 태어났다면 축토 안에 있는 신금이 천간으로 튀어나온 거니까 더 강력한 어떤 끈끈한 그 재능으로 발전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계신기니까 계축월이라면은 이 계수라고 하는 그 자격 인증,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자료에 대한 애착, 자격에 대한 애착, 그쵸? 지휘체계까지 들어가면 좋겠죠. 계축월생들은. 정축월생이라면은 이제 축 자체가 냉기가 강하잖아요. 그 냉기가 강한 속에서 정화가 활활 타오르지는 않겠지만 그 내부로 들어가서 그 정화의 그 집단에서의 교감을 하는 그 능력이 강력해지겠죠. 불기운이 강하다고 해서 교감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렇게 초점화 됐을 때, 오히려 이렇게 어느 쪽으로 들어갔을 때 더 쓸모 있고 더 그 값어치가 빛나는 거죠. 자, 태어난 달은 참 재밌어요. 태어난 달이 가지고 있는 이 사회적인 역할, 사회적인 능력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이냐. 어떤 사회에 내가 노출되어 있는가를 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어? 내가 지금 여름에 있는지 겨울에 있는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동남아에 있는지 미국에 있는지, 그것에 따라서 나의 그 시각이 달라질 수 있듯이 년월 조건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자, 축월생들의 자격증이 있든 자격증이 없든 어떻게 해서든 버텨낸다 이거예요.
나는 인정을 받고 말겠다. 나는 오랜 세월 동안 이 사람들한테 신뢰를 주겠다. 소걸음처럼 좀 느리더라도 인정을 받고 말겠다. 뭔가 좀 믿음이 가죠. 이분들을 보면은. 축월생들을 만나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그 자부심, 남 모르는 희생, 축월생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셔야 돼요. 자, 축월생, 사회에서의 생존력을 인정해 줄 수밖에 없네요. 자, 태어난 날을 봤더니 태어난 날 축이 있다면 을정귀신계를 천간으로 맞이할 수밖에 없죠. 자기 해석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란 뜻이죠. 이 음간은 자기가 그게 이해가 돼야 돼요. 자기가 해석이 돼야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느린 듯한데 나중에는 그 자기 해석이, 그 자기 감각이 발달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좀 빨라져요. 어, 년월은 그 공간에 내가 들어가서 적응을 해야 되지만 일과 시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축일날 태어났다는 것은 자신의 그 자존심 영역, 그 다음에 지휘체계로 들어갈 수도 있죠. 자격에 대한 자부심이 되게 강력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또 그 자격을 갖추려고 또 노력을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태어난 날의 축토는 겸손해야 되는 자리죠. 태어난 날에 축토가 있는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행동이 톡톡 튄다면 그 사람 공간에 뭐가 문제가 있다는 뜻이에요. 축일생들은 비밀스러운 자기 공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또 그게 가장 안전한 거예요. 축일생들은 그게 또 필요한 부분이고 자기 공간이 안정이 되어 있다는 방증이에요. 자기가 할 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인내할 건 인내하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축일날 태어난 사람은 그 승지를 보여준다는 거, 이거는 오히려 자신의 허점을 보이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축일날 태어난 사람이 잘 나가는 그 사람들을 보면은 아주 겸손하고 그 온화한 미소, 소처럼 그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단 말이에요. 자랑하지 않고. 근데 이게 이제 자랑하거나 타인하고 이제 공격적으로 나오거나 하면은 코뿔소가 된 거예요. 뭔가 이제 자기 집안에 문제가 있고 그 개인사, 가정사에 큰 문제가 왔다는 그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기 운이 나빠지면 이제 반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태어난 날이 축일일 경우에 전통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기존의 질서를 깨트리지 않고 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희생과 도전을 통해서 돌파하는 거예요. 소처럼 묵묵히 이겨내는 거예요. 기다려주기도 해요. 축일생들은 기다려주기도 해요. 고집도 뭐 장난이 아니지만 인고의 세월도 있더라.
자, 태어난 시를 볼까요? 축시, 새벽 두 시에 깜깜한 시간에 태어났다. 아이고, 부모님이 참 힘드셨겠네요. 무엇을 준비하려고 이 시간에 태어났을까? 자, 시라는 것은 뭐예요? 자신의 삶이 현재 어떠냐 저떠냐를 점검해서, 시간이라는 것은 준비하는 능력을 보는 거예요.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자, 축이 가지고 있는 그 준비 능력은 첫 번째는 내 자존심을 지켜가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 그 다음에 남들에게 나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기 싫다. 나의 삶의 패턴을 남들에게 노출하고 싶지 않다. 그렇죠? 내 영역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비밀 공간을. 그래서 축시에 태어난 분들의 비밀번호, 이 사람만의 그 비밀 노트, 또 미래를 준비하는 그 통장, 그렇죠? 준비하는 그 힘이 되게 강한 분들이죠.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다 기억해 놓는 거죠. 자신의 그 삶의 패턴을 자기만의 그 방식으로 그 준비했던 그 패턴을 바꾸기 싫은 거죠. 그래서 좀 예민해질 수도 있죠. 추억을 기록하고 있다. 머릿속에 기록하고 있다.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해서 미리미리 그 예방하고 방지하려고 하는 준비성, 이런 게 되게 발달해 있단 말이에요. 자기 인간관계에서 어떤 변동이 왔을 때 타인들과 잘 고민을 공유하지 않죠. 혼자 이제 그거를 해결하고 혼자 이해하고 그러한 그 인고의 세월이 지나가야 되죠. 종교 속으로 들어가서 철학적으로 대화를 하든가 종교적으로 대화를 하든가, 아니면 자기가 수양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자기 머릿속에서 대화를 하든가 꿈속에서 대화를 하든가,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이 축의 위대함을 몰라보죠. 축이 인묘진 사오미를 만나서 이제 드러나는 경우에는 좀 일찍 축의 영양분이 바깥으로 터져 나와서 세상으로 튀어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신유술 해자축으로 테두리를 만드는 경우에는 영역 속에서 영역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이제 전문적인 능력을 발휘한다고 보셔야 돼요. 튀어나올 것이냐, 조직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제 그 조직의 힘으로 내가 뻗어갈 것이냐, 그 차이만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축이 년월일시 어디에 있는가 간단하게 분류해서 살펴봤어요.